사나이 크로우님의 등장이다. 야, 꼬맹이들 잘 봐. 이 크로우님의 활약을 말이야. 나한테도 네 녀석들한테 대항할 수 있는 수단은 있어. 무모하게 덤비는 건 아니란 말이다. 이 draw에 내 전부를 걸겠어. 얘들아, 나한테 힘을 빌려줘. Draw! 마법 카드 발동! Against Wind! 마법 카드 발동! Synchro Cancel! 마법 카드 발동! Feather Wind Attack! 마법 카드 발동! Black Feather Shoot! 속공 마법 발동! Reload! 지속 마법! 검은 선풍! 마법 카드! 검은 날개의 배! 장착 마법! Glowing 복원! 마음은 희망의 다리가 되어 계속해서 이어질 거야. 저 다이달로스 브릿지처럼 말이지. 함정 카드 오픈! Black Feather Anchor! 이 한 장의 함정 카드로 네 몬스터를 물리쳐주마! 함정 발동! Black Feather Backflash! 함정 카드! Black Feather Mine의 효과 발동! 함정 카드 오픈! 갓버드 Attack! 함정 카드 오픈! Shadow Impulse! 함정 카드 오픈! Defender's Cross! 알파 점화 완료! 함정 기폭! 델타 크로우! Anti Reverse! 함정 발동! Trap Stun! 이번 차례에 이 카드 이외의 모든 함정 효과를 무효로 한다! 함정 발동! Fake Feather! 함정 발동! Black Arrow! 함정 발동! Black Thunder! 내 전력을 받아보시지! 함정 카드 발동! Black Sonic! 함정 카드 오픈! Black Back! 함정 카드 오픈! Black Boost! 이때를 기다리고 있었지! 함정 카드 오픈! Black Return! 하지만 희생을 헛되이 하지 않겠어! 함정 카드 오픈! Black Revenge! 어딜! 함정 발동! 폭탄 가드! 함정 발동! 레벨 Retuner! 함정 발동! 긴급 동조! 함정 발동! 검은 날개의 인도! 함정 발동! Dust Tornado! 카운터 함정 발동! 중력 붕괴! 카운터 함정 발동! Black Bird Crows! Assault Black Feather 우월비의 소하야의 효과 발동! 검은 열풍이여, 믿음을 이어주는 순풍이 되어라! 싱크로 소환! 날아올라라! Assault Black Feather 우월비의 소하야! 우월비의 소하야로 공격! Assault Black Feather 실립의 오니마르의 효과 발동! 칠흑의 날개여, 천둥의 힘을 품고 세차게 울려 퍼져라! 싱크로 소환! 베어라! Assault Black Feather 실립의 오니마르! 실립의 오니마르의 공격! Thunderbolt Flap! Assault Black Feather 안개비의 쿠나이의 효과 발동! 나와라! Assault Black Feather 안개비의 쿠나이! 안개비의 쿠나이로 공격! Assault Black Feather 눈물비의 치도리의 효과 발동! 흩날리는 비에 칠흑의 날개를 적시고 세차게 울려라! 뇌명의 일격! 싱크로 소환!
싱크로 소환! 돌파하라! 어설트 블랙페더 눈물비의 치도리! 눈물비의 치도리의 공격! 뇌명의 일격! 라이트닝 슬래시! 어설트 블랙페더 소나기의 라이키리의 효과 발동! 칠흑의 날개를 휘날리며 뇌명과 함께 달려라! 정광의 참격! 싱크로 소환! 뒷발쳐라! 어설트 블랙페더 소나기의 라이키리! 소나기의 라이키리로 공격! 블랙페더 테이머 칠흑의 호크조의 효과! 호크조의 몬스터 효과! 대상을 호크조에서 다른 블랙페더로 변경할 수 있다! 맹금을 부르는 칠흑의 조련사여! 묘지에 잠든 블랙페더를 깨워라! 나와라! 블랙페더 테이머 칠흑의 호크조! 칠흑의 호크조의 공격! 어설트 클로우! 미풍의 브리즈가 카드 효과로 인해 덱에서 패 추가됐을 때 특수 소환할 수 있지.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미풍의 브리즈! 미풍의 브리즈로 공격! 쐐기를 박았어! 아머드 윙의 효과 발동! 쐐기 카운터를 제외하는 것으로 내 차례가 끝날 때까지 카운터가 얹혀있던 몬스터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0으로 한다! 검은 회오리바람, 천공으로 비상하는 날개가 되라! 싱크로 소환! 블랙페더 아머드 윙! 아머드 윙의 공격! 블랙 허리케인! 은신의 스팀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은신의 스팀! 은신의 스팀으로 공격! 공풍의 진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공풍의 진! 공풍의 진으로 공격! 여권의 토네이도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페더 여권의 토네이도! 여권의 토네이도로 공격! 새벽의 시로코의 효과 발동! 내 필드 위에 있는 블랙페더 한 마리한테 모든 블랙페더의 힘을 모은다! 나와라! 블랙페더 새벽의 시로코! 새벽의 시로코의 공격! 아크윙 슬래시! 극광의 오로라의 효과 발동! 블랙페더 극광의 오로라를 특수 소환! 극광의 오로라로 공격! 극복의 블리자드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극복의 블리자드! 극복의 블리자드로 공격! 배에서 극야의 다마스카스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페더 극야의 다마스카스! 극야의 다마스카스로 공격! 은의 방패 미스트랄의 효과 발동! 전투 데미지를 1회에 한해 0으로 한다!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은의 방패 미스트랄! 은의 방패 미스트랄로 공격! 격진의 아브로오로스의 효과 발동! 나와라! 블랙페더 격진의 아브로오로스! 격진의 아브로오로스로 공격! 배에서 달 그림자의 카르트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페더 달 그림자의 카르트! 달 그림자의 카르트로 공격! 실버 윈드의 효과 발동! 퍼펙트 스톰!
실버 윈드의 효과 발동! 퍼펙트 스톰! 휘몰아치는 폭풍이여, 강철 같은 의지와 빛의 속도로 그 모습을 승화하라! 싱크로 소환! 블랙 페더! 고고한 실버 윈드! 고고한 실버 윈드로 공격! 모래먼지의 하르마탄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 페더! 모래먼지의 하르마탄! 모래먼지의 하르마탄으로 공격! 칠흑의 엘펜의 효과 발동! 나와라! 블랙 페더! 칠흑의 엘펜! 칠흑의 엘펜으로 공격! 질풍의 게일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 페더! 질풍의 게일! 질풍의 게일의 공격! 블랙 스크래치! 상현의 피나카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 페더! 상현의 피나카! 상현의 피나카로 공격! 별 그림자의 노퉁의 효과 발동! 호밍 스워드! 전설의 명검을 휘두르는 맹금의 용사! 싱크로 소환! 블랙 페더! 별 그림자의 노퉁! 별 그림자의 노퉁으로 공격! 묘지에 있는 정예의 제피로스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 페더! 정예의 제피로스! 정예의 제피로스로 공격! 묘지에 있는 첨예의 보라를 제외시키는 것으로 효과를 발동하겠다! 나와라! 블랙 페더! 첨예의 보라! 첨예의 보라로 공격! 푸른 화염의 슈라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 페더! 푸른 화염의 슈라! 푸른 화염의 슈라로 공격! 배에서 창천의 제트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 페더! 창천의 제트! 창천의 제트로 공격! 대패의 바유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 페더! 대패의 바유! 대패의 바유로 공격! 조풍의 데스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 페더! 조풍의 데스! 조풍의 데스로 공격! 순풍의 아리제의 효과 발동! 나와라! 블랙 페더! 순풍의 아리제! 순풍의 아리제로 공격! 쇠사슬의 펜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 페더! 쇠사슬의 펜! 쇠사슬의 펜으로 공격! 묘지에 있는 탱구바람 히렌의 효과를 발동하겠다! 튜너 몬스터! 블랙 페더! 탱구바람 히렌! 탱구바람 히렌으로 공격! 돌풍의 오로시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 페더! 돌풍의 오로시! 돌풍의 오로시로 공격! 배에서 두 칼의 에테지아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 페더! 두 칼의 에테지아! 두 칼의 에테지아로 공격! 열풍의 기부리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 페더! 열풍의 기부리! 열풍의 기부리로 공격! 묘지에서 아지랑이의 컴을 제외함으로써 내 묘지에 있는 싱크로 몬스터 한 마리를 특수 소환할 수 있지. 와라! 블랙 페더! 아지랑이의 컴! 아지랑이의 컴으로 공격! 방랑자 코가라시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 페더! 방랑자 코가라시! 방랑자 코가라시로 공격! 회오리 허리케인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 페더!
회오리 허리케인! 회오리 허리케인으로 공격! 농 그림자의 고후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농 그림자의 고후를 특수 소환! 농 그림자의 고후로 공격! 황성의 그램의 효과 발동! 날아올라라 검은 날개의 검사! 싱크로 소환! 크로 소환! 블랙페더 황성의 그램! 황성의 그램의 공격! 크레센트 슬라이스! 패에서 디디 크로우의 효과를 발동하지! 네 묘지에 있는 카드 한 장을 제외하겠다! 와라! 디디 크로우! 디디 크로우로 공격! 블랙페더 드래곤의 효과 발동! 블랙 버스트! 검은 회오리 바람! 칠흑 같은 날개에 네 뜻을 마음껏 펼쳐라! 싱크로 소환! 날아올라라! 블랙페더 드래곤! 블랙페더 드래곤의 공격! 노블 스트림! 현익용 블랙페더의 효과 발동! 칠흑의 바람을 두르고 말세로부터 비상하라! 싱크로 소환! 현익용 블랙페더! 분노를 날개에 싣고 마음을 부리에 담아 비상하라! 현익용 블랙페더 블랙 레이즈 엔트리! 풀 아머드 윙의 효과 발동! 블랙페더 풀 아머드 윙! 풀 아머드 윙으로 공격! 독풍의 시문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페더 독풍의 시문! 독풍의 시문으로 공격! 남풍의 아우스테르의 효과 발동! 와라! 블랙페더 남풍의 아우스테르! 남풍의 아우스테르로 공격! 칠흑의 날개를 펼쳐 그 속에 감춰진 칼날로 바람을 갈라라! 싱크로 소환! 날아오너라! 어설트 블랙페더 비를 긋는 사요! 비를 긋는 사요로 공격! 거대한 날개에 칠흑의 힘을 불어넣으며 신의 바람을 일으켜라! 싱크로 소환! 위대한 등장! 블랙페더 암즈 윙! 암즈 윙의 공격! 블랙 차지! 와라! 블랙페더 역풍의 거스트! 역풍의 거스트로 공격! 와라! 블랙페더 흑창의 블래스트! 흑창의 블래스트의 공격! 데스 스파이럴! 와라! 블랙페더 자냐의 크리스! 자냐의 크리스로 공격! 튜너 몬스터 블랙페더 여명의 코치! 여명의 코치로 공격! 와라! 블랙페더 백야의 글래디우스! 백야의 글래디우스로 공격! 부탁한다! 까마귀 탱구! 까마귀 탱구로 공격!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를 펜듈럼 소환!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몬스터를 링크 소환! 유희왕 듀얼 링크스 엑셀러레이션! 라이딩 듀얼 엑셀러레이션!